지열 히트펌프의 효율성도 높이고 내구성도 개선시킬 수 있는 그 비장의 무기 지금 공개하시는 거예요?
네. 네네네.
<laughs> 네.
<laughs> 판형 열교환기라는 부분에 이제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이제 스케일이 발생하면은 그 얘, 이 장치의 이제 내부 연한이 떨어지거나 이제 효율이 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그거를 보통 보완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strainer라고 이물질을 걸러주는 장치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예, 그 에너지 관리공단에서 제시하는 어떤 시방 매뉴얼이에요.
음, 기본 매뉴얼이군요.
예.
네.
근데 저희는 이거를 한 번 더 보완하려고 어떤 걸 했냐면 이제 십이 인치짜리 스테인리스로 된 그 필터 하우징인데 요 안에 그 흰색으로 된 그 펄프로 된 필터가 들어가 있어요.
음.
근데 그 필터가 그 일 마이크론 정도 되는 이물질까지 다 걸러주는데 일 마이크론이면은 이 물 안에 있는 석회질하고 뭐 일부 아주 미세한 잔여 이제 그 물질까지 다 걸러주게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적용하게 되면은 판형 열교환기가 아무리 이게 뭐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상 쓰더라도 안에 판형 열교환기 안에 이제 이물질이 생기거나 스케일이 발생할 일이 없는 거죠.
요 녀석이 지금 효율성도 높이고 내구성도 높일 수 있는 비장의 무기네요.
예.
일종의 필터 시스템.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코어클의 바닥 복사 냉방과 대류 냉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고, 코어클만의 원격 제어 시스템으로 에이에스 관리가 되는 시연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니, 대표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지금 이제 저희 그 구독자분들께서 지열로 이제 냉방할 때 이게 지열로 냉방이 이렇게 진짜 잘 될까, 거기에 대한 그 걱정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실제로 그 코어클로 이렇게 지열 냉방을 했을 때 토출되는 온도가 어느 정도 될지 제가 이제 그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이제 온도계를 이제 설치를 했고, 그리고 지금 요 집 안의 상태가 이제 그 코어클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냉방할 때 대류 냉방만도 되지만은 멀티 냉방이라고 그래가지고 대류 냉방하고 바닥 복사 냉방이 같이 되지 않습니까?
음. 음. 그쵸. 여기 바닥에도 지금 냉기가 흐르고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음.
그래서 들어오시니까 좀 어땠으셨어요?
아, 지난번에 가온 엄마가 <laughs> 동굴 속에 들어온 그런 시원함?
<laughs> 네. 네네.
쾌적한 시원함? 뭐 이런 표현을 썼는데, 예, 딱 그 느낌이에요.
네. 네.
지금 바깥에 엄청 덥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를 이게 또 근데 바닥이 이게 그냥 지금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잘 모르시니까 제가 오늘 이렇게 열화상 카메라를 또 가지고 왔어요.
음. 아이고, 준비 많이 하셨구나.
예. 예, 지금 보시면은 저 토출되는 쪽이 보면은 이제 파랗게 굉장히 차가운 바람이 나오고 있어서 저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 그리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금 바닥을, 예, 바닥을 이렇게 비춰보시면은,
네. 음, 그러네요. 음. 엑셀관 지나가는 데가 파랗게 표시가 되네요.
그렇죠. 예, 파랗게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대류 냉방하고 복사식 냉방하고 지금 병행해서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냉방을 하게 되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동굴에 들어온 듯한 그런 이제 그 쾌적함을 이렇게 좀 제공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지금 거실에 설치되어 있는 코어클 디바이스인데요. 요 위에 토출구에서 지금 차가운 바람이 나오고 있는데, 전에 전시장에서 저희 가온 엄마랑 가서 체험을 해봤을 때도 느꼈던 거지만 바깥에 지금 엄청 더운데요. 그냥 선선한 가을바람이 이 안에 가득한 그런 느낌. 동굴 속에 들어온 것 같다는 이야기를 가온맘이 했었는데, 네, 그 느낌이네요.
보통 이 설명을 드리면은 다 대부분 무슨 댓글이 달리냐면, 어, 그럼 바닥에 결로 생길 텐데, 그 얘기를 하시거든요.
음. 아, 네, 그런 염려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예, 그 코어클 같은 경우에는 그 복사 냉방을 어떻게 하냐면 찬물을 그냥 무조건 바닥으로 돌리는 게 아니고, 이제 코어클이라는 장치가 실내 온도하고 습도하고 이걸 측정을 해서 그 결로점이란 걸 갖다가 계속 산출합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 보시면은 한 번씩 온도가 바뀌면서 결로점이 표시가 되는데, 이제 결로점을 산출을 하고 이 장치가 바닥 표면 온도를 측정을 해서 아, 실제로 이게 지금 결로가 생길 상황인지 아닌지 얘가 계속 모니터링을 하는 거예요.
아, 엄청 스마트한 시스템이 있었구나.
네.
네.
<laughs> 모니터링을 하면서 아, 지금은 결로가 생길 상황이다 그러면 얘가 바닥으로 물을 안 흘려요.
오,
그러니까 대류 냉방만 해서 실내 온도 떨어뜨리고 습도 떨어뜨려서 그 바닥 표면 온도하고 이게 노점하고 떨어져서 안정화가 되면은 그때 이제 물을 흘려주는 거예요.
대표님은 이미 계획이 있었군요.
다 계획을 해놓고 개발을 했죠.
<laughs> 그러셨구나.
<laughs> 네.
지금 온도 보니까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네, 이제 조금 전에 뭐 이렇게 장치를 그 돌려서 이제 그런데 실제로는 어, 한 십삼 도, 뭐 십이 도까지 이제 온도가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뭐 냉방을 했을 때 여름철에 충분히 냉방이 잘 되고, 그리고 냉방만 잘 되는 것뿐만 아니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굉장히 쾌적한 냉방, 네, 그것까지 이제 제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요게 요렇게 사용을 하다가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또 스마트한 그 에이에스 컨트롤 원격 시스템? 어, 이런 거 뭐 준비하고 계시다면서요?
아, 준비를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이미 저희가 육, 칠 년 전부터 준비가 돼 있는 상태를 계속, 예, 쓰고 있는 거예요.
아, 이미.
그래서 그거를 근데 실제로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코어클은 어떻게까지 하고 있는지, 이제 에이에스를 또 어떻게 조치를 하고 있는지 그거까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쵸. 네, 오늘 다 보여주시는군요.
네.
네, 그럼 한번 보러 갈까요?
<laughs> 네네네.
자, 지금 이게 원격 관리하는 시스템인가요?
저희가 스마트폰 어플을 다운받으시면은 그 건축주분께서 이제 집안에서 쓰는 무선공유기하고 연동해서 그 이렇게 앱으로 제어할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 제가 여기 이제 임의로 요 장치하고 이렇게 연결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실제로 요 정보가 지금 이 방 안에 설치되어 있는 거랑 연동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실내 온도가 이제 설정 온도가 몇 도인지, 뭐 실내 온도가 몇 도인지, 바닥 온도가 몇 도인지, 습도가 몇 프로인지 이런 게 이제 다 나옵니다.
음, 이십 도로.
앱으로 이렇게 건축주분께서 그 코어클 장비를 연동을 하면은 저희 회사에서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 관리자 시스템에 이게 제품 정보가 올라오게 됩니다.
네.
그럼 저희가 이제 여기서 보면은 실제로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서 지금 제가 임의로
코어클 본사에.
예, 본사에 이렇게 이제 그 제품인데, 여기서 등록을 시키면은 여기서 이제 정보가 이제 다 올라오게 돼 있어요.
네.
그럼 저희가 이제 이걸 보고 뭘 알 수가 있냐면, 아, 제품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저희가 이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실제로 제품에 그 문제가 생기면은 그 여덟 가지 에러 코드가 발생하거든요. 근데 에러 코드가 발생하면은 여기에 이제 실시간으로 바로 뜨도록 돼 있어요.
음. 일종의 원격 관제 서비스 같은 거네요.
맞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이제 원격으로 그 문제점을 확인하고 이제 원격으로 관리, 그 제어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제어를 해서 해결을 하고, 이제 만약에 제어를 했는데도 안 되면은 이제 건축주분하고 유선상으로 통화해가지고 이제 건축주분하고 소통해서 또 시도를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은 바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에스 일정을 잡아서 바로 이제 현장에 나가서 에이에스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신속하게 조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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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원격 관제 시스템 때문에 처음에 에이에스 문제가 발생되는 거를 고객이, 건축주가 모를 수도 있는데 본사에서 먼저 알고 연락을 드릴 수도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일 차적으로 저희가 인터넷이나 컴퓨터가 문제가 생기면은 출동 안 하고서 원격으로 뭔가 조치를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고, 거기에서 조금 더 이제 현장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하면 이제 방문 일정이나 이런 것들 자꾸 나오신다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먼저 파악해서 불편함 느끼기 전에 빨리 이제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스템이 돼 있고, 그리고 당초부터 이렇게 시스템을 해놓은 이유는 저희가 이걸 통해서 그 제품에 생기는 문제점을 최대한 다 잡아내서 고장이 안 나도록 개발하겠다는 취지가 사실은 더 커, 컸던 거예요, 사실은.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야 서로 좋은 거니까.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에이에스 문제 상황이 발생 안 했지만 에이에스 문제 상황이 발생한 것처럼 연출을 한번 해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저희가 이제 요 정보가 저희가 이제 요 방 안에 설치되어 있는 제품을 원격으로 지금 이렇게 계속 실시간으로 정보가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보고 있나요?
제가 여기서 일부러 뭐 센서를 고장낸다든지 문제를 한번 일으켜 보도록 할게요.
음.
지금 제가 온도 센서를 일부러 이제 그 빼서 지금 문제를 일으킨 상태거든요.
음, 금방 뭔가 한번 깜빡했고,
예, 지금 보시면은 그 온도 값이 하나도 안 올라오죠. 이렇게.
음, 그러네요.
예.
온도값이 실내 습도, 바닥 온도, 실내 온도가 영으로 지금.
예. 예.
음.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은 어떤 에러가 생겼는지 에러 코드를 이제 그 여기서 이제 또 띄워주기도 합니다.
음.
예.
음.
지금 리얼로 보시면은 방금 바로 <laughs> 여기 온습도, 예, 깜빡하면서 온습도 센서 이상이라고 바로 이제, 예, 리얼로 이제 띄워주는 거예요.
네, 깜빡했는데 그러네요.
제가 항상 저희 직원이랑 저랑 이제 모니터링 하는 게 여기 지금 에러 수가 일이라고 이제 떠 있게 됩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이걸 보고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에 이제 에러가 떠 있고, 여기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제 요 온습도 센서 이상이라고 이제 떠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럼 저희가 이제 이걸 원격으로 처리를 해보고 처리가 안 되면은 저희가 이제 다시 가서 조치를 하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음. 음. 아, 이게 대기업에서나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같은데 요거까지 구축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겠습니다.
네. <laughs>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코어클도 이런 하자 문제가 없어야 이제 연구개발에도 집중하고 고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하실 테니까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코어클 믿고 일단 상담 한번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컨택할 수 있는 좌표 남겨드릴 테니까요.
네.
상담해 보시고, 대표님이 등치가 저렇게 좋으셔도 생각보다 굉장히 유하게 엄청 상담을 잘 해주십니다.
<laughs>
주저하지 마시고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또 다음 기회에 영상에서 뵙도록 하시죠.
네네. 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